자, 첩보영화 공주 오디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가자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굉장히 파이팅이 넘치는 친구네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Let me introduce myself.
네, 저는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를 꿈꾸는 임성욱입니다.
성우 씨 너무 긴장하셨어요.
아닙니다. 긴장 하나도 안 했습니다.
아, 그럼 우리 지정 연기 태양의 후예 명장면 다 외워오셨나요?
완벽히 다 외워왔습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기 임하시면 됩니다. 바로 갈게요. Acting start.
그대를 바라볼 때면
이제야 제대로 제 소개를 하네요. 저는 태백부대 소속 특전사 유시진 대갈입니다.
대위요.
아, 대위입니다. 화가 안 풀렸네. 뭘할까요, 내가? 사과할까요? 배할까요?
고백할까요?
아, 고백할까요? 그럼 고백할게요. 저는 정말 당신을 사랑하지 계란말입니다.
계란 아니에요.
김말입니다.
아니에요.
두루마리, 개 한 마리.
아니! 나가 개 한 마리야. 탈락입니다. 자, 다음 참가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헐리우드 배우 나미 어예요.
탈락입니다.
제 방망이 좀 들어주시겠어요? 15,000원이에요. 연기 보여드릴게요.
하지 마세요.
시작할게요. 남자친구가 이벤트를 준비한 신이네. Just moment. 오케이! 큐! 오빠 뭐야? 왜 분위기를 자꾸 그래?
뭔 소리야?
간지러워! 하지 마! 간지러워! 오빠 내려줘! 내려달라고!
내려줄게. 왜 이러시는 거예요?
This is Hollywood! 이렇게 하면 남자들이 환장해! 좋아 죽고 얼굴에 웃음꽃 펴!
화가 나서 열꽃 핀 거거든요.
아, 진짜 열꽃 피게 해줄까? 죄송한데 저 좀 내려주시겠어요? 고마워요. 다음 연기 보여드릴게요.
하지 마세요.
시작할게요. 스파이를 취조하는 신이네. Just moment.
오케이! 큐! 야, 좋은 말로 할 때 말해.
뭘 말해?
이게 진짜! 어서 얘기해.
뭘 얘기하라는 거야 도대체?
날 사랑한다고 얘기하라고!
안 해!
이거 말로 해선 안 되겠구만. 와! 와! Come on, baby! 야!
왜 이러시는 거예요?
This is Hollywood! 이렇게 하면 남자들이 환장해! 좋아 죽고 집 앞으로 막 찾아와!
돌 던지려고 그런 거거든요? 나가세요. 탈락입니다.
갈 거야. 아, 진짜 짜증나게. 와! 어머! 어, 아, 뭐야, 진짜!
그만하세요. 그만! 다음 참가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굉장히 개성 넘치는 친구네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Let me introduce myself.
신인 배우 김혜경입니다. 전 연기는 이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설정을 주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 다르죠.
그렇습니다. 설정 굉장히 중요한데요. 혜경 씨는 어떤 연기 보여주실 건가요?
저는 전쟁 중인 군인 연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Acting start.
지금부터 전쟁이야. 다들 긴장해. 우쭈쭈 울지 마. 너도 울지 마. 엄마 울 거야.
뭐 하시는 거예요?
이 전쟁이 육아 전쟁이라는 설정을 줘봤습니다.
육아 전쟁 아니에요.
네. 엄마 살아있네.
범죄와 전쟁도 아니에요.
예. 여기는 올빼미, 독수리 지원 요청 바란다. 독수리! 독수리 여기야! 여기! 야, 왜 그래? 야,
저 어디 가세요? 어디가?
진짜 독수리가 날라와서 절 낚아챘다는 설정을 줘봤습니다.
그 독수리 아닙니다.
네. 넌 가발 좀 쓰고 다녀라.
대머리 독수리 아니에요. 바로 돌격하세요.
다들 진격하라! 탕!
그렇지.
사랑해요.
저 뭐 하세요?
제가 맞은 총알이 사랑의 총알이었다는 설정을 줘봤습니다.
진짜 총알입니다.
예.
그렇지.
여기 아니야.
응?
여기도 아니야. 아니야.
저 뭐 하시는 거예요?
찬 데 누우면 입 돌아가서 따뜻한 데를 찾는다는 설정을 줘봤습니다.
나가서 탈락입니다.
예.
또 안 나오고 뭐 하세요?
나가다가 지뢰를 밟았다는 설정을 줘봤습니다.
그냥 나가, 그냥!
예. 또 지뢰를 밟았다!
그만 좀 해! 뭐 하는 거야? 자, 마지막 참가자 들어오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연기 인생 40년의 김증자입니다.
선생님이 저희 영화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복덕방 아주머니 같은 주인공이 묻히는 역할인데 괜찮으시겠?
묻히는 역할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묻히는 역할도 연기에 혼을 담아 핀 조명을 쏜 듯 나만 도드라지게 보여지게 하는 것이 바로 연기의 정신.
알겠습니다. 그러면 복덕방 아주머니가 방 보여주는 씬 어서 보여주세요.
연기의 어서라는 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연기란 나라는 허물을 벗고 역할로 다시 태어나는 작업입니다. 지수. 응애 응애 응애. 너무 동안으로 태어났습니다. 꾸덕꾸덕 무럭무럭 자라거라. 자, 이제 복덕방 아줌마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시작합니다. 올라가시죠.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5층이라 운동하기 편하실 겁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운동량이 너무 부족해서 나 죽겠네.
연기가 너무 딱딱하세요.
연기가 딱딱하다라는 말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오는 손님들마다 이 집이 남향집이라고 팍팍 우기는 아주머니의 능구렁이 같은 유연함을 득득하게 담았을 뿐, 이게 바로 연기의 정신.
자, 알겠으니까요. 그 다음 씬은 상가계약에 성공한 아주머니의 기쁨을 잘 좀 표현해 주세요.
연기는 한 가지 감정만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연기란 나라는 까만 김 위에 역할이라는 밥을 올리고 희노애락이라는 재료를 넣어 돌돌 말아 맛있게 보여주는 작업입니다. 그런 나는 다양한 감정을 보여주는 모든 김밥일 뿐입니다. 자, 이제 나를 말아주세요. 돌돌돌돌 돌돌돌돌. 참기름을 발라줘야지. 미끄덩 깨를 뿌려야 고소한데. 자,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들어갑니다. 계약서에 사인을 해주세요. 여기는 몫이 좋아서 장사가 잘 될 겁니다. 예, 안심하고 들어가세요. 미안합니다. 거짓말이었어요. 나도 먹고 살아야지.
탈락입니다. 들어가세요.
이 정말 가만 있어봐. 나도 해보고 싶은 게 딱 한 개가 있는 이거 앉아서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뭔.
씨.